네, 반갑습니다. 신프로입니다. 자, 오늘 10월 22일 수요일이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에스엠벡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이 빨간색 21선 있죠? 21선 타주면서 지금 좋은 상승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상한가 가겠네요. 한 20% 정도 상승해주고 있는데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지만 지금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이러한 이 장대 음봉에 많이 갈리신 분들 계실 텐데 에스엠벡셀 어떻게 움직일지 제가 분석 좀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에스엠벡셀 가지고 계신 분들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지, 그리고 떨어지면 어디에서 매수해야 될지 요거 전부 다 알고 싶으신 분들 제 영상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지금 에스엠벡셀 같은 경우는 이 매물대 있죠? 이 매물대 두 구간을 지금 돌파해주는 움직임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추세는 상승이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 어제도 이 배터리에 대해서 아주 좋은 호재가 나왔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 보시면 에스엠벡셀 납축전지 활용 대용량 ESS 기술력 확보 소식에 급등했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와 있는데, 배터리 사업 부문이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 에너지 저장 장치에 이어서 최근 납축전지를 활용한 장주기 대용량 ESS 기술력도 확보했다라고 하는 이 기사가 나와 있는데, 이 ESS 시장에 대해서 리튬이온 배터리에 납축전지까지 두 가지 솔루션을 모두 갖추게 된 셈으로 국내 배터리 업계는 물론 글로벌 시장 공략도 본격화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매출과 실적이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이렇게 어제 기사가 나왔었죠. 그래서 리튬이온 배터리는 이 폭발에 대한 위험이 있는데 이 위험을 상쇄시킬 수 있는 이 납축전지를 활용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배터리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그리고 지금 ESS 시장 너무나 중요합니다. 지금 AI 산업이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것이 배터리 시스템인데, 여기에 대해서 ESS 시스템이 정말 중요한 그러한 산업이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 에스엠벡셀 배터리 충분히 기술력 가지고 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계속된 상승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V자 반등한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계속해서 이 매수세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좋은 상승 가져주고 있는데, 자, 제가 생각하는 것은 지금 너무나 저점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더 큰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 지금 에스엠벡셀 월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너무나 저점 상태에 있다. 그리고 이 앞부분에서 들어오지 않았던 거래량 계속 발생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상승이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보시게 된다면 이 검정색 라인 있죠? 이것이 바로 이 121 이평선입니다. 121 이평선에서 한번 저항을 받았었던 그 라인인데 다시 한번 더 주가 상승해 주면서 여기에서 한 번 더 저항을 받을 수가 있겠지만 저항 맞고 내려온다고 파시면 절대 안 되겠고 충분히 더 큰 상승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월봉상 지금 이평선 말아 올려주면서 추세가 지금 상승으로 바뀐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주봉으로 보시게 돼도 이 하락세 있죠? 이 하락세를 지금 상승으로 어떻게 바꿨다? 계단식 상승으로 바꿨다. 그래서 지금 내려오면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렸죠. 내려오면 계속 매수해야 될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었고요. 월봉과 비슷합니다. 이평선 보시게 되면 이평선들 전부 다 정배열로 골든크로스 놔주면서 추세 상승으로 바꿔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봉, 주봉, 일봉 모두 다 추세가 상승으로 지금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더 큰 상승 가능하고요. 이 위쪽에 이 저항 매물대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밑에서 바닥을 다져주면서 상승을 해주었기 때문에 지금 너무나 좋은 상승해주고 있고, 그리고 ESS 시장에서 이 새로운 기술력을 바탕으로 실적 계속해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기하시면 절대 안 되실 그러한 종목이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지금 볼린저 밴드 확장의 움직임 나와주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이 확장이 나오게 된 다음에 분명히 수축의 움직임 나올 때 여러분 이 매수 타점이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매수 타점 제가 실시간으로 차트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텐데 지금 20% 너무나 좋은 상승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타시면 너무 위험하긴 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내려올 때 여러분들께 이 매수 타점 알려드릴 겁니다. 자, 제가 원래는 여러분들께 이 영상에서 얼마에 잡아라, 얼마에 잡아라 이런 식으로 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는 영상에서 굳이 말씀드리지 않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전부 다 알려드린다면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이 가격대를 개미들이 많이 사겠죠. 그러면 이 세력들이 다시 한 번 더 주가를 이런 식으로 하락시켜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수익 날 종목도 제대로 수익이 나지 않기 때문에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알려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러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010-7273-8771로 벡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다 알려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여러분들 꼭 수익으로 이 에스엠벡셀 한번 매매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자주 보는 트레이딩뷰 차트로 에스엠벡셀 보시게 되면요, 제가 이렇게 상승 추세 채널 하나 그려놓았죠? 정확합니다. 정확히 상승 추세 채널 상단 부근 지지해주면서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지지하는 거 잘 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제 영상 보신 분들 수익 보셨다면 수익 인증글 하나씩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승 추세 채널 상단 부근을 지지해주면서 상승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 있죠? 이 저항 라인, 이 저항이 나왔었던 저항 라인 분명히 뚫는 움직임 보여줄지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내려올지 요거 꼭 확인을 잘 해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주황색으로 이 지지 저항 라인 그려놓은 것이 그동안 지지했던 라인, 그리고 이 지지가 뚫리면서 내려왔던 라인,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지지와 저항을 해주었었던 아주 유의미한 그러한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다시 한 번 더 뚫는 움직임 나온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뭐 4,000원, 5,000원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움직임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 뚫는다라고 한다면 여기, 그 다음 여기 어디에서 저항 나오는지 여러분들 꼭 확인 잘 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런 부분에서 캔들 약해지면서 작아진다라고 한다면 단기적으로 여기가 매도하시는 구간이 될 것이고, 이 캔들이 커지면서 힘으로 강하게 이 부분 뚫는다라고 한다면 다음 라인까지 갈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엠벡셀 지금 좋은 상승의 흐름 가져가 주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내려올 때 걱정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수익 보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리겠고, 내려올 때 제가 이 매도 거래량 약해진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이 상승의 움직임 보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제 영상 확인 잘 해주시면 이렇게 상승할 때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 잘 해 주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계속해서 이 매수세 들어와 주고 있는데 이 지속적으로 거래량 발생해 주면서 수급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이 3,000원 부근 뚫는 움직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 전에 저항받았던 부분 여기 있죠? 요 부분에서 단기적으로 저항받을 수 있으니까 확인 잘 해주시고, 아래쪽에서 잡으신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충분히 더 큰 상승 기다려 주시면 너무나 좋은 수익 올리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에스엠벡셀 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에 물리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을 좀 해 드릴 텐데, 자, 여기 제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저 신프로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하면서 링크가 있습니다. 눌러보시면 이렇게 작성할 수 있는 폼이 나오는데 여기 보유 종목 진단 눌러주시고 성함 적어주시고요. 연락처 적어주시면 되는데 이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절대 배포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물리신 종목명 이쪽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요거 보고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대응법들 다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꼭 탈출하시고요. 우리 국장에서 돈 버실 수 있으니까 우리 같이 한번 수익 내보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요거 작성 다 하셨으면 제출까지 해주시면 제가 이 대응법들 전부 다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꼭 탈출해 주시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에스엠벡셀은 제가 봤을 때 더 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정말 정확한 타점에 분할 매수로 들어가셔야 된다. 자, 초보자 여러분들이 항상 실수하시는 게 이러한 급등하는 종목에 풀매수 하시는 거, 풀매수 하시는 게 정말 위험한 일이다. 요거 계속 머리에 인지해 주시면서 타점 정말 정확하게 분할 매수로 꼭 매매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요런 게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하나하나 전부 다 이러한 타점과 매수 비중들 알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연락처로 셀 두 글자 꼭 보내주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이렇게 자료집도 100% 무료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PDF 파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자료집 안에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 페이지 수가 139페이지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이 자료집 꼭 마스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자료집 안에 어떤 것이 있느냐 보시게 되면 이런 보조지표와 이 엘리어트 파동에 대한 이론, 그리고 일목균형표 이런 것들 제가 다 정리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머리에 차츰차츰 입력해 주시면 차트에 대입하시면서 돈 벌어 가실 수 있다. 자, 여기서도 제가 말씀드립니다. 차트 분석 100% 맞는 게 아니고 절대 맹신은 금물을 하지만 차트는 과거의 패턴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과거에 나왔던 차트의 움직임 미래에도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공부하셔서 눈에 익히시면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도움 되실 거다. 이렇게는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가장 중요한 말, 차트를 알면 추세 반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하락이 나왔던 추세를 언제쯤 저점 나오고 여기에서 반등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 예상이 되기 때문에 꼭 공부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제일 기본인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이 바닥을 계속 뚫지 못하는 요 부분을 지지라고 우리는 말하고 있고, 이 천장을 뚫어주지 못하는 이 부분을 저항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저항 부분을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지지하는 구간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지와 저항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좀 앞부분에 제가 정리를 해 놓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렇게 쭉 내리시다 보면 지지와 저항 그리고 추세 매물대 이런 것들 제가 다 설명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정배열과 역배열 그리고 지지선 저항선까지 제가 이렇게 정리 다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받아가시고요. 제가 준비한 자료집인 만큼 정말 열심히 준비했다. 그래서 꼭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공부하셔라. 그래서 이 자료집 필요하다, 나도 얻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 받아가시고요. 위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7273-8771 하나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제공해 드릴 테니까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기초를 아셔야 조금 더 심화 과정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 자료집 받아가셔서 공부해 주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대형 세력의 수급이 확인된 종목, 바로 세력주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개미들이 이 세력들한테 계속 털릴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도 이 세력주 받아가셔가지고 세력과 같이 수익 한번 내보셔라 라고 하면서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고, 자, 이 세력주의 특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해 주면서 그동안 저항이 나왔었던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고 난 다음에 바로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라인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 다음 엄청난 급등을 해준 종목이 바로 세력주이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623%의 아주 높은 수익률 올리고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기 종목으로 이렇게 조금씩 수익 내는 종목이 있고 이 세력주처럼 장기로 끌고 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 종목과 장기 종목 나눠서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나눠주시면 여러분들 잃지 않는 매매 하실 수 있으니까 이 세력주들 꼭 다 받아가시고요. 이 매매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잃지 않는 매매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좀 강조를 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바로 세력주인데 2,000원에서 32,000원까지 900% 이상 상승이 나와준 종목입니다. 자, 여기 똑같이 바닥에서 거래량 들어온 거 보이시죠? 그러면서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는 거 계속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저항 라인을 테스트했었는데 이 테스트한 자리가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면서 거래량 터져주고 엄청난 급등을 해준 종목입니다. 자, 바로 이런 종목이 세력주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세력주 받아가시면서 큰 수익 얻어보셔라 라고 하면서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주 받아가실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 있죠? 010-7273-8771로 세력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세력주들 전부 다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세력주로 아주 큰 수익률 올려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하시라고 정말 열심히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으로 나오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오후장도 잘 준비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에스엠벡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